텐배거 주식을 발굴하기 위해 지난 5년간 그 최저가 대비, 52주 최저가 대비 5배 이상 오른 주식들을 분석을 해서 텐배거 주식의 유형을 일단 분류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당연히 이제 미래 성장 업종, 그러니까 뭐 엔비디아 같은 그 AI가 성장을 할 것인데 그 성장 업종의 대장주들, 전기차 같은 거는 뭐 한참 올릴 때 뭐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BM, 뭐 엔캠 이런 종목들이었겠죠. 뭐 현재는 지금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이긴 하지만요. 두 번째 유형은 어떤 게임주나 콘텐츠주나 엔터주, 게임이 어떤 대박 게임이 나온다든가 콘텐츠가 대박 콘텐츠가 지금은 뭐 넷플릭스나 전 세계적으로 콘텐츠를 송출할 수 있는 창구가 많이 늘어났죠. 그리고 바이오주도 대표적인 어떤 그 임상이 완료되거나 그 신제품이 바이오 쪽에 나오거나, 게임이나 콘텐츠나 엔터나 바이오 쪽은 이런 대박 그 결과물이 나오기 전에 투자 기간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 매수 전략이 조금 다르게 가야 됩니다. 세 번째는 세력주인데, 이게 인수합병 등 개별 재료인데 어떻게 나쁘게 말하면 뭐 작전주라고 볼 수도 있는 것들이죠. 이런 것들도 의외로 500% 이상 올라간 종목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근데 이런 세력주들은 어떤 세력 이탈 시에는 급락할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그 1번이나 2번 항목에서 텐배거 주식을 발굴을 해서 그 매수를 하겠다는 생각으로 임하셔야 될 것입니다. 텐배거 주식의 매수 전략은 미래 성장 업종 같은 거는 이제 업종이나 테마가 성장을 하기 때문에 그 업종에서 이제 대장주 같은 거, 이거는 이미 잘 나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52주 최저가에서 100% 이상 상승한 상태의 주식에서 고르는 게 맞습니다. 이런 것들은 뭐 100%에서 사서 500%, 1000% 갈 때까지 계속 가지고 가겠다. 그러니까 고점을 돌파할 때 사는 형태로 가야 되고요. 어떤 게임주나 콘텐츠주나 엔터주나 바이오주는 이런 좋은 대박 결과물을 내기 전에는 투자 단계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실적이 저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52주 신저가를 계속 깨면서 이제 최저가에서 올라오는 그런 상황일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매수 타이밍을 두 가지 형태에서 서로 다르게 가져가야 되고요. 오늘 게임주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펄어비스라는 종목입니다. 펄어비스는 뭐 과거에 상당히 기대가 있었고 굉장히 높은 가격까지 갔었던 종목이죠. 현재는 그 게임스탑의 그 붉은사막 영상들이 소개되고, 뭐 보스전 같은 게임들은 이제 6개의 보스가 공개가 됐죠. 하지만 그 이후에 이제 재료 소멸 때문에 또 구체적인 출시 시기가 나오지도 않았고, 그래서 최근에 좀 급락을 하면서 현재는 32,000원, 오히려 최저가 쪽에 오히려 더 가까운 52주 최저가 쪽에 가까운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 주식이 2021년 11월에 최고가인 이제 14만 5천원을 기록했으니까 뭐 이건 반토막 4분의 2토막 정도가 난 상황입니다. 이때는 도깨비가 뭐 붉은 사막도 있었지만 도깨비란 그 신작이 나올 거란 기대감 때문에 굉장히 좀 전 세계적으로 반응이 좋았었죠. 하지만 이미 3년 전인데 도깨비는 뭐 그 뒤에 얘기가 거의 안 나오고 있죠. 붉은 사막도 뭐 출시가 24년에 된다고 그랬지만 올해도 이미 다 넘어갔고요. 그리고 중간에 그 중국 시장에서 검은 사막 모바일이 출시가 됐으나 기대할 만한 성적이 없었어 가지고 또 그 폭락을 했고, 그래서 펄어비스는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좀 주주들한테 실망을 준 종목입니다. 하지만 텐배거 주식으로 선정한 이유는 일단 주가 상승 재료를 한번 보겠습니다. 52주 최저가가 4월에 기록한 26,600원입니다. 시총으로 보면 1조 7천억 정도. 붉은 사막이 게임스탑에선 좋은 평을 얻었고 게임성도 어느 정도 인정을 받았는데 출시일이 명확하게 안 나오면서 또 실망을 줬죠. 붉은 사막 출시일이 확정이 되면은 어쨌든 한 단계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고 봅니다. 그거를 기대하는 건 이제 2024년 11월 지스타 기간에 발표가 좀 확정적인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 하는 게 이제 그렇게 되면은 35,000원 정도의 주가를 보고 있고요. 이 다음부터 이제 상당히 이제 쉬운 얘기는 아니죠. 게임이 출시가 돼서 성공을 거둔다는 거는 뭐 개발한 업체도 알 수가 없고 그 제품이 나와봐야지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붉은 사막이 공개한 후에 처음엔 콘솔 게임이겠죠. 전 세계적인 성공을 거둘 경우를 이제 대략적인 가격입니다. 이제 6만원 정도로 봤는데 뭐 이보다 더 올라갈 수도 있겠죠. 기대하는 거는 이제 어느 정도 마무리 단계가 됐으니까 25년, 그러니까 내년 상반기 중에는 공개가 되고 어떤 성공이 될지 안 될지 그게 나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고요. 이 붉은 사막이 런칭하고 나서는 이제 도깨비 개발을 구체화하겠다고 회사 측에서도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게 구체화되는 얘기가 나와야겠죠. 도깨비에 대한 개발이. 붉은 사막이 성공적으로 나왔으면은, 근데 이게 도깨비도 사실 붉은 사막도 너무 오랜 기간 동안 아직도 나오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도깨비를 개발한다고 해도 뭐 빠른 시간에 나올 거는 상당히 어려울 수는 있겠습니다. 하지만 일단 도깨비 출시일이 확정이 되고 뭐 도깨비가 공개한 후에 전 세계적으로 성공을 하고 이렇게 됐을 때를 이제 52주 현재 최저가인 26,000원, 26,600원에 10배인 26만원으로 본 겁니다. 그래서 시총은 17조 정도. 어떻게 이렇게 보냐 하면은 사실 여기는 이제 붉은 사막과 도깨비만 얘기를 했는데, 이 붉은 사막이나 도깨비는 그 펄어비스의 자체 게임 엔진인 블랙스페이스를 이용해서 만들어진 게임이죠. 그래서 이 두 가지 게임이 만약에 성공을 한다면 이 자체 게임 엔진의 value도 굉장히 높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신작 게임으로 플랜 8도 있고요. 뭐 이런 것들이 다 어우러져서 모든 게 성공을 했다. 사실 확률적으로는 굉장히 어려운 얘기라고 봅니다. 뭐 게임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그 게임이 반드시 성공한다는 보장은 없죠. 근데 이렇게 17조라는 것이 나온 거는 이제 현재 게임 대장주가 크래프톤이죠. 우리나라는 NC소프트가 100만 원이 넘던 시절이 있는데 NC소프트의 리니지가 게임업계에서는 상당히 많이 비난을 받았던 어떤 비즈니스 모델이고, 현재는 크래프톤이 게임주로서 대장주죠. 14조인데 이제 최고가 기록할 때 한 17조, 16조, 17조 정도 됐죠. 그러니까 펄어비스가 이렇게 모든 거에 성공을 하면은 한국의 게임의 대장주가 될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으로 시총 17조를 산출을 한 겁니다. 그래서 현재는 아니고 52주 최저가 기준에 1조 7천억의 기준으로 볼 때 텐배거 주식이 가능할 것이다 라는 건데, 이거는 굉장히 희망적인 예측입니다. 하지만 일단은 지금 현재 어떤 주식도 이게 10배까지 오를 거다라는 거를 어떤 재료를 가지고 얘기할 수 있는 주식조차도 없기 때문에 이렇게 꿈을 꿀 수 있는 종목 자체인 것만도 사실 대단한 종목이라고는 볼 수가 있습니다. 크래프톤도 뭐 게임스탑에서 좋은 어떤 차기작, 인조이 뭐 이런 것들이 좋은 호평을 받았죠. 그래서 최고가 근처에 가까운 상태입니다. 지금도 조금 최근에 좀 하락을 했고 어제 또 나스닥이 급락을 해서 오늘도 하락을 했습니다. 펄어비스의 위험 요소를 보면은 아까 이제 모든 것이 붉은 사막이나 도깨비나가 세계적인 흥행을 성공한다는 것은 굉장히 낙관적인 희망적인 거고요. 일단 위험 요소는 게임 개발 기간이 너무나 긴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게임을 뭐 제대로 만들려고 해서 그런 건지 아무튼 주주 입장에는 굉장히 힘든 회사죠. 이때쯤이면 나올 거라는 생각한 기간에서 뭐 2년, 3년씩 지금 늦어지고 있으니까요. 도깨비도 그렇게 빠른 시간에 나올 거라고는 생각을 안 합니다. 그러니까 2021년 11월에 사상 최고치가 기록할 때는 붉은 사막이나 도깨비의 기대감이었는데 지금 현재 만약 이때 매수하신 분들은 엄청난 주주들이 손해를 보고 계시겠죠. 굉장히 많은 인내심을 요구했던 주식입니다. 두 번째는 게임이 막상 이제 붉은 사막이나 도깨비나 나왔는데 게임 개발이나 어떤 뭐 마케팅이나 흥행 능력이 있는지는 조금 의구심이 듭니다. 왜냐하면은 최근에 뭐 NC소프트에서도 뭐 같은 회사는 아니지만 이제 한국의 게임사죠. NC소프트의 신작인 호연이 뭐 저조한 실적을 보였죠. 주가도 안 좋아졌고요. 비슷한 시기에 그 출시됐던 중국 게임인 이제 검은신화 50은 뭐 굉장히 흥행에 성공을 했죠. 그래서 오히려 한국 게임 업계의 개발 능력이나 이런 것들이 중국에도 밀리는 거 아닌가. 그리고 펄어비스 자체도 뭐 검은사막 모바일 같은 것도 기대감으로 많이 올랐었는데 중국에 출시하고 나서는 뭐 매출이나 순익이나 굉장히 성적이 저조했죠. 그래서 게임 개발이나 흥행 능력에 대해서는 너무 낙관적인 입장은 아닙니다. 게임 업계 전체가 중국에 좀 밀리는 거 아닌가. 그리고 펄어비스 자체도 뭐 검은사막 모바일이 최근에 런칭한 어떤 상품인데 워낙 성적이 저조했어가지고 붉은 사막이나 뭐 붉은 사막은 굉장히 게임성이 높고 뭐 그래픽이나 어떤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었으나 그렇다고 뭐 반드시 성공을 보장하는 것은 아니겠죠. 세 번째는 양날의 검인데 이제 자체 게임 엔진, 이거는 많은 회사들이 게임에서 쓰는 인리얼 5 엔진을 안 쓰고 자체에서 개발한 블랙스페이스 엔진을 씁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자체적으로 개발했기 때문에 좀 더 빠르고 자기 최적화된 어떤 게임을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은 있는데 뭐 인리얼 게임 엔진 같이 안정성이나 이런 것이 검증이 되지는 않았죠. 그래서 그런 것도 이제는 문제점이라고 봅니다. 이제 붉은 사막이나 도깨비가 성공적으로 런칭을 하면 이제 블랙스페이스의 그런 안정성이나 이런 거는 굉장히 높게 평가가 되면서 회사 가치의 value에도 굉장히 플러스가 되겠지만 아직은 문제가 발생될 수 있는 리스크 요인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펄어비스를 매도하는 조건은 뭐 붉은 사막은 나올 거라고 믿습니다. 뭐 그렇게까지 했는데 안 나온다면 이건 뭐 펄어비스 회사 자체의 존립이 어려울 수도 있죠. 검은 사막이나 이브 온라인 가지고 버티는 데는 뭐 한계가 있을 테니까요. 지금 뭐 재무구조가 나쁜 상태는 아니지만 갈수록 실적이 악화되고 있죠. 그래서 붉은 사막 출시일에 관련된 거는 최소한 올해 24년 말까지는 이게 구체화가 되어야 되고, 붉은 사막 공개하는 거는 사실 시한적인 문제는 25년에는 공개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근데 이제 공개했는데 흥행을 못했다. 이거는 또 별개의 사안이죠. 게임이 재미가 없든지 뭐 어떤 이유로 간에 세계적인 흥행에 실패했다면은 펄어비스 자체도 상당히 위기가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 붉은 사막에 뭐 굉장히 오랜 기간에 개발비를 투자해서 나온 신작인데 실패를 했다면은 뭐 도깨비가 뭐 개발 자체가 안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뭐 여기서 실패되면 아마 펄어비스는 굉장히 이제 안 좋은 게임 회사의 하나로 전락을 하면서 뭐 텐배거는 뭐 말도 안 되는 얘기가 될 테고요.
도깨비 개발이 미정되거나 이거는 뭐 26년 말까지 봤습니다. 그래서 뭐 쭉 매도 조건들을 적은 거는 중간에 이 사항들에 집중을 하면서 매도 여부를 결정을 하셔야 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펄어비스의 현재에서 매매 전략은 일단 계속 실적이 악화되는 추세였기 때문에 붉은 그 검은 사막이나 현재 서비스하는 이브 온라인이나 실적이 확 늘 어떤 그런 게임은 아니죠. 굉장히 오래된 게임이고 기존 고객들이야 뭐 꾸준히 하는 분들이 있지만 획기적으로 뭐 실적이 개선될 여지는 없습니다. 오히려 투자나 어떤 붉은 사막 마케팅 때문에 실적치는 더 안 좋게 나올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3분기 실적이 악화되는 걸로 나와서 주가가 하락할 때 저가 매수하는 걸로 잡았습니다. 일단은 약간 모험이죠. 붉은 사막이 성공할 것이다 라고 가정을 하고 매수를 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이제 뭐 어제 나스닥도 빠졌듯이 뭐 미국 시장이나 한국 시장이 악화가 돼서 전체적으로 종합주가 지수가 내려간다. 그러면 펄어비스가 뭐 더 버티기는 어렵겠죠. 하지만 뭐 하락폭이 기존에 많이 올랐던 종목보다는 하락은 덜할 것은 맞습니다. 하방 경직성은 있을 거기 때문에 일단 주식시장의 그 상황에 따라서 25,000원에서 32,000원 사이에서 매수할 계획입니다. 매매, 일단 매수 쪽은 이렇고요. 일단 24년 11월 13일부터 17일까지의 지스타 기간인데 이때 이제 붉은 사막에 대한 구체적인 런칭 계획을 기대를 해봅니다. 그렇게 되면은 한 단계 주가가 업그레이드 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붉은 사막 출시가 가까워지면 이제 뭐 베타 테스트도 하고 여러 가지를 하겠죠. 그래서 시장 반응을 최대한 할 수 있는 최대한 사전에 체크해서 뭐 매도로 할지, 뭐 매수를 그때까지 한 주식들은 매도로 할지 여부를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펄어비스 종목 자체는 지금 뭐 70주를 매수를 하긴 했는데 이거는 이제 추이를 보기 위해서 매수를 한 것이죠. 현재는 뭐 크게 의미가 있는 수치는 아니고 주가가 떨어질 때 매수를 할 생각입니다. 주가가 지금 그 당분간 단기간에 주가가 뭐 올릴 만한 모멘텀은 없습니다. 그리고 뭐 뜬금없이 뭐 붉은 사막에 어떤 런칭 계획이 발표가 날 것 같지는 않고요. 그래서 11월까지는 여유가 있으니까 실적이 오히려 안 좋게 나올 때 주가가 하락하거나 전체적으로 시장이 무너지면서 주가가 하락할 때 저가 매수하는 걸로 매매 전략을 세웠습니다. 향후에 이제 펄어비스 매수가 뭐 한 1만 주 이상 넘어가거나 어떤 붉은 사막에 대한 구체적인 런칭 계획이 나오거나 이렇게 될 경우 펄어비스에 대한 분석 영상을 다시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